안녕하세요. 저희는 경리단길에서 서머레인을 운영하고 있는 조주아.
김안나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한번 먹어볼까요? <laughs> 저 크렘 브륄레 진짜 먹어보고 싶었는데 이거 소리가, 오, 진짜 소리 나.
어, 진짜 크렘 브륄레네?
오, 안에 크림. 겉에는 되게 설탕 때문에 바삭하고 안에는 커스터드로 되게 꽉 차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막 너무 달지도 않고, 진짜 너무 달지도 않고 딱 맛있어요. 위에 그 크렘 브륄레 특징이 약간 이렇게 설탕을 녹여서 저희가 되게 달 거라고 생각하는데 달지도 않고.
신기하다. 커스터드 크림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진짜 맛있어.
그리고 진짜 많이 들어있어.
그
되게 이게 씹었을 때 커스터드 크림이 되게 부드럽고 설탕이 되게 바삭해서 식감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요즘 목이 막혀요. 아메리카노. 어, 이번에 피넛 버터 한번 먹어볼게요.
네.
저 근데 사실 피넛 버터 처음 먹어봐요.
오.
왜냐면 올 때마다 솔드 아웃 돼
진짜?
아,
있어가지고 맨날 저녁에 오니까.
아, 진짜?
음, 음.
오, 와.
우와. 이거 안에는 피넛 버터 크림이죠?
네. 아, 진짜 필링이 진짜 많다.
진짜. 음, 진짜 맛있어. 완전 부드러워.
옛날에 할머니가 땅콩 농장에서 직접 땅콩을 캐서 만들어준 맛 난다고.
뭐래?
할머니, 할머니가 땅콩 농장 하세요?
야, 아니요?
그런 느낌이라고?
어. <laughs> 고향의 맛. 근데 땅콩 어디서 나는 거지?
바, 그 흙에서 나오는 거 아니에요?
바, 밭에서 나는 거야?
나 땅콩은 한 번도 못 봤어요.
아닌가? 응.
어떻게 나오는 거예요?
어, 나무에 달리나?
아니, 나무, 나무인가? 도넛 하나 한 분이 드시기에 적당한 양입니까?
네.
네. 그리고 우리가 생각했을 때 도넛 자체가 여기 딱 와서 무슨 도넛이 오천 원이야? 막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안에 필링도 되게 많고 일반 케이크 전문점 가도 이만한 케이크 다 칠천 원? 그런 거 생각하면 딱히 비싸다는 느낌도 하나도 안 들어요.
그리고 재료도 되게 좋은 걸 쓰신다는 게 느껴지는 게 좀 다른 도넛 먹어보면 입안에서 겉도는 게 좀 있어요. 버터나 이런 게 되게 안 녹는다고 해야 되나? 근데 이거는 진짜 너무 부드럽게 잘 녹는 것 같아요. 입에서.
아, 오늘 이렇게 맛있는 <laughs> 방금 혹시, 혹시 돈 받고 촬영하시는 건가요?
저 너무 맛있다. <laughs> 저 국민은행 말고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카뱅.
<laughs> 까맹으로. 오늘 맛있게 드셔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어, 그러면은 우리 또 다음번 영상에도 한번 또 출연해 주시는 걸로.
어. 제발, 제발요.
제발요. 다음번에도 맛있는
어, 다음에 봐요. 안녕.